문라이트 패션 키트라고 클래식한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새롭고 트렌디한 스타일 만들어내는 패션 키트랑, 그리고 요거 꼬마 캠퍼 키트. 이게 너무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너무 귀엽잖아. 나람. 헉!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러분 털옷이에요, 털옷. 그리고 약간 이쪽이 등 쪽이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파진 느낌? 이거 진짜 약간 좀 유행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오, 이 핑크색 너무 예쁘다, 여러분. 나 이거 약간 회색깔 있어, 이런 거. 예쁘다, 진짜. 그쪽으로 가방 드나 보네. 이거 발상 너무 귀엽다. 그런가 봐요, 진짜. 핑크 색깔이 그리고 되게 많아요. 로맨틱한 뭐 그런 분위기를 내는 키트라서 그런지 핑크 색깔이 4개나 들어가 있어. 그리고 요거. 오, 요것도 약간 크롭인데 여기 소매 부분이 나풀나풀하네요. 그리고 여기 또 되게 귀엽지 않아? 돼지코 같지 않아요? 이 단추가? 약간 색깔이 얘는 파스텔 톤이 많이 들어갔네요. <gasps> 이거 갈색 진짜 예쁘다, 그죠? 이 노란 색깔도 상콤상콤. 핑크색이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이거 약간 시스루구나? 살이 비치네? 그쵸? 약간 시스루야. 살이 약간 비쳐. 아, 등 쪽도 살짝 시스루예요. 그라데이션 시스루. 그리고 회색도 있고, 아니 이거 흰색이 너무 예쁘다. 베이지색? 그리고 약간 여기 하늘 색깔 들어간 것도 있네요. 요거랑 요거 두 개는 그라데이션. 그리고 요거 이름이 뭐라 그랬더라? 여러분이 알려줬는데 나 까먹었다. 이거 뭐였죠? 자, 볼레로라고 하는데 이거를 시크하네요. 오, 이 빨간색 정말 <laughs> 강렬하다. 이런 빨간 목티는 또 처음인 것 같잖아요. 이렇게 새빨간 빨간색은 또 못 본 것 같은데. 노란색, 초록색, 완전 진한 초록색, 하늘색, 보라색, 흰색, 까만색. 그리고 이거는 조금, 이건 뭐지? 맞아. 락스 묻어가지고 색 빠진 옷. 약간 그런 느낌 진짜. 이거 전부 다 이러네? <laughs> 전부 다 락스가 묻었어요. 정말 무난한 색상이 하나도 없네? <laughs> 이건 조금, 근데 바지랑 매치해서 입으면은 되게 예쁠 수도 있어, 오히려. 그리고 뭐 파자마가 하나 생겼네요. 짜란. 이것도 약간 시스루 같은데요? 여기 위쪽이 좀 시스루인데? 이거 파자마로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이게 나갈 때 입기에는 조금 어정쩡한 느낌? 근데 이거 귀엽다. 도트. 이 도트가 너무 귀엽네요. 이게 꽃무늬랑 도트랑 두 개가 있구나. 저는 이 도트 무늬가 더 마음에 든다. 흰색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자켓. 이거 약간 오버사이즈인데? 그리고 속에 크롭티를 입었어요. 배꼽 자랑을 할 수 있습니다. 노란 색깔, 하늘색. 그래도 뭐 이제 직장 갈 때 <laughs> 입힐 수 있는, <laughs> 아, 직장에 <laughs> 배꼽 내놓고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laughs> 그 주머니가 되게 밑에 달려있다? 신기하죠? 그리고 무슨 가디건? 이거 약간 근데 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들 배꼽을 내놓고 있지? 이것도 예쁘긴 한데 좀 트위드 자켓 같은 느낌? 근데 배가 굉장히 보여요. 그리고 요거 진짜 클럽룩 완전 반짝이. 이거는 아니 근데 요새 좀 반짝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반짝이 재질 되게 잘 뽑았다고요. 이거 반짝반짝 하는 거 느껴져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신기하죠? 이거 색깔이 진짜 진짜 화려해요. 이렇게 입고 클럽 갈 수 있겠어? 클럽 가면 주인공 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진짜 미러볼이다. 이건 진짜 미러볼 그 자체야. <laughs> 그리고 이거 정말 예쁘다. 이거 되게 시크한 약간 화방이나 공방에서 그 공방 선생님들이 입을 것 같은 의상 아니에요? 여기에 바지 입으면은 진짜 시크하고 좀 영화 주인공 같을 것 같아. 오, 이거 되게 예쁘다, 그죠? 이거는 약간 미드에 나오는 되게 커리어 우먼이 입을 것 같은 느낌. 자켓이 이번에 되게 많이 추가됐구나. 오, 이거 너무 깔끔하다, 이거. 약간 쇼핑몰에 있을 것 같아요. 허, 너무 예쁘다, 이 색깔. 바닐라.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 그리고 색깔도 되게 다양하다. 노란색 같은 파스텔 톤의 정장도 있어요. 이것도 새로 나온 거고. 이게 왜 똑같은 게 두 개가, 아, 다르구나. 카고 바지 다시 유행해요? 아, 카고 다시 왔어, 진짜? 이렇게 생겼고. 아, 요거 약간 이렇게 입으니까 또 힙해 보인다, 좀? 내 눈이 익숙해진 건가? 좀 진짜 괜찮아 보이는데? 아, 요거는 이렇게 생긴 거. 이거 군복 밀리터리로 이것도 다시 유행 왔어요, 설마? 아, 약간 스우파 패션. 진짜 스우파 패션 같다, 이렇게. 그 스우파 나가도 될지 한번 결정해봐봐, 여러분이. 댄싱 머신.
Ho!
나가도 될까요? 이 정도면? 바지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추가된 거네요. 근데 그 중에 카고가 3개인데? 다 달라, 심지어. <laughs> 카고 바지가 3개예요. 이렇게 입는 거 세트인가봐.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이쁘다. 이거 약간 인어 공주 같은 스커트인데 이것도 반짝반짝하죠? 여기에다가 아까 그 미러볼 의상 입혀볼까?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면 진짜 이 클럽의 주인공은 나지. 자, 그래서 요거는 약간 생선 비닐 같은 그런 치마고요. 반바지도 카고야 혹시? 아, 아닙니다. 반바지는 카고가 아닙니다. 주머니가 두 개밖에 네 개밖에 없습니다. 깔끔하게 나왔다, 반바지. 따란 따란. 그리고 질감이 너무 특이하다. 약간 모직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모직이에요, 모직. 모직 아닌 것도 있네? 이 세 가지가 있어요. 봐봐, 모직 있고, 체크무늬 있고, 그리고 그냥 일반 면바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그치? 면이 예쁘죠? 깔끔하죠? 이거 까만 바지 예쁘다. 그러면은 이렇게 세트인가? 맞나봐요. 이렇게 세트인가봐요. 이거는 이게 정장이랑 세트인가? 뒤에도 한번 볼까요? 궁뎅이. 이건 약간 좀 부드러운 소재네. 색깔이 근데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세트 같기도 하다. 맞다, 그죠? 이렇게 보니까 또 맞네. 회사 갈 때 이렇게 입는 거죠. 오, 신발 있다. 신발은 하나 있습니다. 운동화 예쁜 거 하나 생겼어요. 근데 운동화가 색깔이 역대급으로 많아요. 하나인 것 같다. 이거 하나 생겼다. 이거 약간 모니카 느낌. 그러게요. 예쁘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슬립 드레스. <gasps> 여기 등 보세요. 등 너무 완전 시원하다. 이거 귀걸이. 짠! 진주 귀걸이. <gasps> 너무 예쁘다. 두 개 달렸어요. 되게 섬세하다, 이 디테일이. 목걸이 세트, 진주 세트. 아, 요거. 와, 선글라스 예쁘다, 진짜. 오, 지금 나 되게 시크해 보이죠? 오, 예쁘다. 그리고 너무 모양이 막 눈에 딱 맞는 느낌? 위치가? 전신을 먼저 볼까, 이번에? 잠깐만. 남자 전신은 없는데? 여자 게 훨씬 많다. 아, 이거 아까 전에 그 셔츠랑 똑같은 건데, 그 여심이랑 똑같은 셔츠 같은데, 잠깐만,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아, 똑같나? 조금 다르죠, 조금. 이게 체형의 문제인가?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것 같아. 그 아까 여심 거랑 셔츠. 오토바이 탈 때 쓸 것 같은 자켓? 되게 추파춥스 같은 이 문양이 다 있네요. 없는 게 없네. 그리고 이게 마지막 남자 자켓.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이거 연두색. 이런 것도 있어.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약간 깔끔해. 이거 회색도 예쁘고요. 이것도 있습니다. 남자 상의는 4개, 바지가 1개 더 많다. 5개. 이거 뭐야? 되게 예쁜데? 이거 여심은 없었지? 반바지는 아까 여심 거랑 똑같은 것 같고. 아니다, 다르다. 웃돌이 잠깐 벗어봐. 이거 다르네요. 이거 벨트 들어가 있네. 아, 단추도 있고 벨트도 있고 그러네. 청바지는 벨트 들어갔고 나머지는 안 들어갔어. 단추예요. 그리고 요거 카고가 무려 3개. 요거 아까 여심 거랑 똑같은 거? 그리고는 끝이죠? 토탈 스타일. 요거 한 번만 볼게요. 아, 이렇게 매치를 시켰구나. 신발이 갑자기 작아진 느낌이다. 이렇게 매치를 괜찮네요. 이런 의상. 이렇게 입히면 된대요. 힙하네요. 그 다음에, 아, 이거 하나밖에 없네? 아, 이거 하나밖에 없답니다. 유행의 챔피언 츄파춥스 의상을 입고, 아, 이렇게 색깔이 맞춰서 나왔네?
오! 아, 만들어진 게 하나 있다. 뒤뜰 캠핑. 헉, 개구리 모양이 보여요. 이거 너무 조그매서 안 보이지? 여기 개구리 모양이야. 되게 귀엽다. 짠! 헉, 너무 귀엽다. 오, 이거 보세요. 진짜 귀여워요. 이거 봐. 아, 나 너무 귀여운 거 봤어. 어디 갔지 근데 귀여운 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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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곰돌이 싸우고 있어 지금. 곰돌이 싸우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칼 들고 있어. 칼 들고 있어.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입체 팝업북? 뭐 그런가 보다. 곰돌이가 사람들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이 조명 안에 뭐 체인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텐트 보세요. 텐트 위에 구멍 나가지고 애들이 누워서 밤에 별 볼 수 있게 돼 있다? 봐봐. 밤이 됐을 때 헉, 불 켜지잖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여기 침대에 누우면은 이렇게 하늘이 보이는 거야. 너무 좋다, 그죠? 이렇게 곰돌이 같은 게 이렇게 새겨져 있고 트리도 있고. 아, 이게 그거구나. 초코, 초코. 스모어 세트. 이거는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궁금했어. 그리고 이 뒤에 이게 빔 프로젝터 그 스크린이거든요. 아, 텐트는 장식인 것 같다고? 아, 그러네. 이게 다 분리가 되네. 텐트에서 잠자기 뭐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합쳐놓는 건가 봐요. 헉! 그리고 이거 베개! 여러분 베개 따로 있잖아. 아, 이 곰돌이가 무슨 이번 주인공인가 봐. 예. 빅풋. 아, 이게 곰돌이가 아니라 빅풋이구나. 빅풋 스터피래요. 이것도 있네. 이거 뭘까요? 난쟁이 요정. 아, 이게 따로 있는 거네? 아, 스모어네? 얘는 이거 클릭을 못하고. 그리고 이거 먹을 수 없는 것 같아, 그치? 아, 이거 못 먹는다. 그럼 얘를 잠깐 애기로 돌려볼까요? <laughs> 방금 되게 귀여웠는데. 아, 베개는 장식인가? 베개는 뭐 장식인가 봐. 이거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팝업북도 뭐 할 수 있는 거 없고 그냥 열어져 있는 상태고. 아, 여기서 인형놀이. 아, 이게 인형놀이구나. 이게 인형놀이였어요. 아, 이거 장식이네. 이거 보기도 안 된다, 여러분. 애기 빅풋이랑 논다. 빅풋 껴안기, 말하기, 놀기 이게 되고, 굽기, 마시멜로. 근데 마시멜로 굽는 거는 원래 있었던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스모어가 따로 생긴 거는 아니고 그냥 먹는데요? <laughs> 뜨겁다는데요? 얘가 켰다, 자동으로. 영화 켰어, 영화 켰어. 오, 잘 보인다! 오, 너무 잘 보인다! 이거 다 장식이다, 진짜. 거의 다 장식이다. 그쵸? 근데 나 이 스크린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야외에도 있고 TV에도 있나 봐요. 아, 이게 스크린이 색깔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핑크색 뭐 이런 것도 있구나. 일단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어. 헉, 여기를 이렇게 빨래 집게로 꽂아놓은 것도 되게 귀엽다. 요게 돗자리래요, 돗자리. 이게 곰 모양이네, 다. 짠. 와, 이게 이런 폭신폭신한 재질도 있고 곰도 있고 이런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것도 있네요. 이거는 의자였구나. 아, 이게 의자였어요. 여기 이제 앉아가지고 영화 보는 거고. 라디오.
귀엽다. 접이식 테이블. 아, 이거 약간 트램펄린 같지 않나요? 이 위에다 고양이를 올려보자. 그리고 전구가 되게 많이 추가됐는데 이 알전구, 개미를 위한 전등줄 이거 연결해가지고 장식하는 거고요. 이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 있어. <gasps> 여러분 근데 이 나무색 너무 예쁘다. 그죠? 그리고 요것도 있다. 아, 이게 반딧불이었어요. 우리 아까 이게 뭐지 했는데 이게 반딧불이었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그렇다네요. 그리고 얘는 우주선이네, 우주선. 원래 어린이들 우주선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뭐 장식도, 아, 텐트가 여기 있네. 이게 담요 요새라는 게 이 텐트였구나. 무늬 같은 게, 그죠? 계속 달라지죠? 이거 약간 그런 컨셉으로 해도 되겠다. 집시, 뭐 히피 그런 컨셉으로 해가지고 해도 재밌겠는데, 플레이. 스모어를 먹고 있는 난쟁이 요정. 지금 뭐 에이스에다가 마시멜로에 초콜릿을 넣어가지고 먹고 있는 거지. <gasps> 이거 구워진 마시멜로도 있고 안 구워진 마시멜로도 있다. 아, 귀여워. 우주선 모양이랑 도토리다. 별도 있고. 이거 되게 깔끔하다. 아, 근데 이게 캠핑용 침대네요. 그치? 허리 베개긴 하겠다. 여기서 자면. 대신에 기분은 좋을 수 있어요. 약간 좀 그리고 이 나무가 페인트가 벗겨진 느낌이라서 느낌이 있다. 헉, 이거 봐요. 예쁘죠? 도토리 같다 이게. 많이 벗겨진 것도 있고 조금 벗겨진 것도 있고. 그렇고 얘랑 세트 의자. 어? 아, 여기 있다. 이름이 되게 귀여워. 페인트 칠이 필요한 야외 의자. 이게 세트예요. 아, 산적 같다고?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이거를 붙여가지고 4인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헐, 귀엽다, 그죠? 이거 무늬 이렇게 다르게 해도 귀엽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티가 안 나네요, 붙여놔도. 돼지랑 곰돌이랑 여우? 강아지, 고양이, 애들이 좋아하는 거 다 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컵홀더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아닌가? 여기 컵홀더 같지 않아? 여기 이렇게 구멍 뚫린 거? 콜라 먹으라고. 아동 장식용에 뭐가 3개가 있네? 입체적으로 재밌는 팝업부. 이거 보세요. 이게 뭐 빅풋 걔가 색깔이 계속 바뀐다. 이게 너무 예쁘다. 하늘색. 그리고 베개. 이 베개가 너무너무 예쁜 거 있지? 여기 올라가요. 침대에는 안 올라가요. 너무 귀엽다. 태그도 달려있어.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것도 있다 여러분. 이거는 아예 못 봤던 건데 아늑한 그네. 이거 진짜 예쁜데요? 조명도 진짜 예쁘고. 이거 봐, 미쳤어. 너무 귀엽지? 아, 이게 뭐가 단순한 것도 있다. 단순한 것도 있고 복잡한 것도 있고. 이거 너무 예쁘네. 이거 밤 되면 또 엄청 예뻐지겠죠? 짜란.
여기 봐. 예쁘지? 이것도 생겼다. 선반. 애기들이 끌고 다니는 장난감 정리통? 약간 그런 느낌? 캠핑할 때, 요새 그 감성 차박할 때 이런 거 많이 끌고 다니지 않아요? 이거 되게 깔끔해갖고 이건 어른들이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인형이 생각보다 많네? 인형이 요거 이 빅풋이랑 너무 귀엽다. 근데 이 초록색 너무 귀여운데? 이 이상한 애랑 너무 조그매요. 얘는 배꼽이 엄청 커. 이거 되게 귀엽다. 원숭이와 사람의 다른 점은 옷을 입느냐 안 입느냐 그건가 봐. 인형의 집. 이거 자체가 그냥 인형의 집이구나. 이거는 색깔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끝인 것 같은데요, 이제? 다 본 것 같은데? 그냥 DIY라는 게 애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보는 게 DIY인 건가? 여러분 이거 연주하는 거야! 감정을 실어 연주하기가 돼요. 봐봐, 얘 연주하는 거 보세요. 이게 연주야, 너의? <laughs> 이거 갖고 노는 건데? <laughs> 여기 깜빡깜빡하는 게 그건가 봐. 사운드 바. 진짜네. 여기가 골프채네? 그럼 이것도 만든 건가 봐. 그럼 DIY라는 게 우리가 뭐 새로 만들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이걸 그냥 다 자기가 만들었다는 그런 설정이 있는 건가요?
Oh,
<laughs> 비 오면 아마 고장 날 것 같은데 비 오게 해볼까? 뇌우. 바로 고장났어. 고장났다. 고장났다. <laughs> 이렇게 뜨는 거 신기하다. <laughs> 화면이 맛이 나갔어요. 여기 이 텐트 속에 있어도 고장나네? 텐트 밑에 있지만 여기 구멍이 뚫려있기 때문인가 봐요. 하네? 한다, 여러분. 쟤는 그냥 무시되는 아이템인가 봐요.
Guma.
여기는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얘는 안 돼요.
Oh. Oh, Wabarani Zimze.
여기가 근데 사다리였네? 사다리에다가, 이것도 전구도 다 약간 걸쳐놓은 느낌이네요.
Deroy
여기 뒤에 테이프로 붙여놨다. 테이프로 붙여놔가지고 안 떨어지게 해놨다.
Wanga. E boy down.
그러네. 여기가 연기네요. 이거 불도 지가 그려갖고 테이프로 붙여놓은 거네. <laughs> 여기도 깜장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인 건가 봐. 끝.